같은 하늘 아래. 아니, 아니 머지사이드주의 두 개의 팀은 존재할 수 없다. 오늘은 리버풀 대 에버튼에 관해 이야기하려 해. EPL 축구는 참 열정적이면서 광적이야. 한국에서 보기에 너무 부럽다. 자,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고고싱. 먼저 에버튼은 천팔백칠십팔 년 세인트 도밍고 교회의 신자들에 의해 창설되었고, 창설된 시기에는 팀명이 세인트 도밍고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어. 일 년 후 지역의 이름을 따 에버튼 에프씨로 명칭을 변경해. 에버튼 초창기 구장은 스탠리 파크로 관중석이 없는 공원에 있는 축구장이었어. 그러다 보니 공원에 많은 인파가 몰렸어. 공원을 공원으로 사용을 못하게 되자 안필드로 옮기게 돼 안필드의 첫 주인이 된 거지. 십 년 뒤 천팔백팔십팔 년 잉글랜드 프로 축구리그 더 풋볼 리그의 창설 멤버이고 천구백구십이 년 출범한 프리미어리그 원년 멤버야. 에버튼은 잉글랜드 일부 리그에 가장 오래 머문 팀이고 천구백구십이 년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래 단 한 번도 강등된 적이 없는 팀이야. 그런데 요 몇 년 사이 무슨 일이 있던 건지 요즘 프리미어리그 하위에 머물고 있어. 이번 시즌도 너무 위태로워 보여. 꼭 프리미어리그에 살아남길 바래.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안필드의 임대인이었던 존 하울링은 에버튼에게 임대료를 백오십 파운드에서 이백오십 파운드로 올려달라 했고, 에버튼은 그 돈을 지불할 수 없었지. 그런 이유로 에버튼은 구디슨 파크로 둥지를 옮기게 돼. 구디슨 파크는 잉글랜드 역사상 처음으로 지어진 메이저 축구장이야. 아무튼 졸지에 안필드는 주인 없는 구장이 돼버려. 그래서 존 하울링은 새로운 팀을 만들기로 결심해. 그 팀이 바로 리버풀이야. 리버풀 같은 경우 우리나라와 태국에서 많은 서포터를 보유하고 있지. 아마도 비틀즈의 고향이다 보니 리버풀 팬들이 많은 것 같아. 리버풀은 존 하울링과 그의 친구인 에버튼에서 일을 하고 있던 윌리엄 바클리와 함께 천팔백구십이 년 창단되었어. 안필드의 주인은 리버풀이 되었지. 머지사이드주에 안필드와 구디슨 파크가 있는데 그 두 구장 사이에는 스탠리 공원이 있고 그 공원의 주인은 더비 공작이라는 사람이야. 그래서 머지사이드 더비인가? 뭔가 아다리가 딱딱 맞는 느낌인데 내용은 팩트지만 저런 이유로 더비라는 말이 생긴 건 아닌 것 같아. 아무튼 그런 이유로 두 팀은 앙숙이 된 거야. 그래도 밀월과 웨스트햄의 훌리건 더비처럼 죽기 살기로 싸우지는 않아. 잉글랜드의 앙숙인 팀들을 더 말해보자. 최고의 더비는 방금 말한 밀월 대 웨스트햄, 동런던 더비 또는 훌리건 더비가 있어. 이 두 팀은 한국에서 절대 느낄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더비야. 절대 이 경기 보러 가지 마. 만약 보고 싶다면 검은 후드티 또는 팀 저지는 입지 말고 가도록 해. 둘 중 하나를 입고 경기를 보러 간다면 아마 후회할 거야. 가족이랑 절대 가지 말라는 말도 있을 정도야. 그리고 저번에 이야기했던 토트넘 대 아스날 북런던 더비가 있지. 이 내용은 오른쪽 상단 클릭하면 볼 수 있어. 그리고 리버풀 대 맨유 노스웨스트 더비가 있지. 리버풀은 참 바쁘네. 마지막으로 맨유 대 리즈 장미전쟁. 붉은 장미와 백장미 싸움이야. 리즈가 너무 약한 팀이다 보니 한국에서 별 감흥이 없네. 참고로 리즈 시절이라는 말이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유래가 됐어. 리즈 사람들도 한국에 리즈 시절이라는 말이 있다는 걸 모르더라. 그 외에 많은 더비가 있지만 너무 많아 생략하기로 할게. 오늘은 머지사이드 더비를 알아봤어. 한국도 예전에 롯데와 해태 더비가 있었지. 모두 모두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경기를 관람했으면 좋겠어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. 안녕.